금주는 집중 열린 모임 9주차입니다. 게스트와 관계를 맺고 셀에서 기도짝을 정하여 매일 집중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게스트의 필요를 채워주며 기도로 셀 초대 만찬 준비를 해주세요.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자는 특세 참여 다음 세대 학생들입니다. 신청은 3월 3일 주일 오후 4시까지 신청하여 주세요. 송전교회 노인대학이 3월 14일 목요일 개강합니다. 대상자는 65세 이상 유동읍과 남사면에 거주하시는 어르신입니다. 학과는 한문학과, 실버댄스, 종교음악, 대중음악, 영어학과, 컴퓨터학과, 서예학과, 전통음악과, 한글학과가 있습니다. 예비 새가족 모임을 알려드립니다. 주일 등록한 분들과 새가족 섬김이 분들은 4주 동안 예배 후 비전센터 1층 있는 VIP 룸으로 오셔서 송전교회 소개 영상을 봅니다. 새가족 섬김이들은 같이 식사하면서 섬김이의 사역을 해주시고 보고서는 셀리더 모임 때 제출 바랍니다. 지역 학생들의 장학금 마련을 위한 척사대회가 3월 3일 주일 오후 2시 30분 지하유초 동부 교육관에서 있습니다. 셀과 성도들이 하나 되는 교제를 위해 진행되오니 많은 참석과 헌물을 부탁드립니다.
불평 없이 살아보기. 한쪽 손목에 보라색 밴드를 찬다. 자신이 불평하거나 누군가를 험담 또는 비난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마다 밴드를 다른 쪽으로 옮겨 찬다. 밴드를 차고 있는 사람이 불평하고 있는 것을 보면 밴드를 다른 쪽으로 옮기라고 말해준다. 불평 대신 하루 21번 웃는 훈련을 한다. 불평한 일이 있으면 무조건 미소와 웃음으로 바꾼다. 습관적인 불평이 생겨날 때는 스스로에게든 다른 사람에게든 단호히 스탑이라고 말한다. 불평 제로 밴드 사용하기. 불평 금지 스티커 사용하기. 습관적인 불평이 생겨날 때는 스스로에게든 다른 사람에게든 단호히 스탑이라고 말한다.
매일 감사하기, 감사 걷기를 해봅니다. 감사 법칙에 따라 매일 50번 이상 말로 표현해봅니다. 감사의 법칙. 첫 번째, 생각과 마음으로 하기 전에 먼저 말로 하라. 두 번째, 어렵고 힘든 환경에서도 감사를 말하라. 세 번째, 생활 속에서 감사하라. 네 번째, 사소한 것에 감사하라. 다섯 번째, 감사할 대상에게 감사를 잊지 말라. 여섯 번째, 구체적으로 감사하라. 감사 일기 쓰기, 7가지 원칙. 한 줄이라도 좋으니 매일 써라. 주변의 모든 일을 감사하라. 무엇이 왜 감사한지를 구체적으로 작성하라. 긍정문으로 써라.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로 써라. 하루 5가지씩 작성하라. 모든 문장은 감사합니다로 마무리하라.
마하나임 특새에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특새 동안 여러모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다음 마하나임 특새를 기대합시다.